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쪽방촌의 월세가 이십오만 원 내외가 됩니다. 그 이십오만 원이 비쌀까요? 아니면 아파트 월세 삼백삼십삼만 원이 비쌀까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관리 정말로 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비교를 하는 것은요, 나중에 잘못된 보험 및 금융상품을 가입해서 문제가 되는 것을 방지하고자 제가 비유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옛말에 벼룩의 간을 빼먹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이런 그런 파렴치한 짓을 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가난한 영세민만을 상대하는 영업이요, 놀랍게도 최고의 수익을 제공할 수도 있는 그런 그 현실이 바로 정말로 개탄스럽습니다. 예전에는요, 너무 가난해가지고 소주를 한 병씩 팔지 않았습니다. 한 잔씩 팔았습니다. 각잔이죠. 잔술로 팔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저도 잔술로 먹어본 경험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음식점 소주값 한 병값이 칠백 원 정도 했거든요. 그때 제가 먹어봤는데요. 잔술로 마시면 근데 놀랍게도 한 잔에 이백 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보통 어떻습니까? 이 잔술로 먹게 된다면 한 일곱 잔 반 정도 나오지 않나요? 그러다 보면은 그 한 병값보다 훨씬 더 비싸겠죠. 손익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주 한 병에 일곱 잔 정도 나온다고 가정해 보고요. 잔술 한 병은 그러니까 천사백 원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한 병을 마실 경우 칠백 원 손실이 발생되죠. 칠백 원짜리를 두 배 주고 먹는 꼴이 되겠습니다. 한 병을 마시는데 두 병 값을 낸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잔술을 먹는 사람들은 돈이 없어서 싸게 먹으려고 잔술을 먹었는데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 한 병을 먹게 된다면 오히려 한 병 먹은 것보다 두 배의 값을 더 치르니까 오히려 엄청난 손해가 아닐 수 없겠습니다. 요즘도 한 잔에 천 원 내지 천오백 원을 파는 잔술이 유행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어떻습니까? 음식점에서, 술집에서요, 소주값 오천 원, 육천 원, 칠천 원 정도 할 수가 있는데요. 천 원이라면 칠천 원이고요. 천오백 원이라면 무려 만 오백 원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쪼개서 판다면 엄청나게 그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쪽방촌도 마찬가지죠. 엄청나게 큰 이십 평, 삼십 평짜리 그런 어떤 빌라 같은 것을요, 칸막이 촘촘히 세워가지고 한 평도 안 되게 쪼개서 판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눠서 팔면 무조건 이익이죠. 우리가 바비큐를 파는데요. 바비큐 통으로 팔지 않습니까? 그 바비큐는요, 가격이 싼 편입니다. 하지만 좋은 고기는 이렇게 좀 나누어서 팔죠. 잘게 한 근씩. 엄청난 이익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요, 담배를 한 개비씩 같이 담배로 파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담배 한 갑이 오백 원 정도 됐습니다. 솔이라고 하는 담배였죠. 근데 같이 담배로 판다면요, 하나에 오십 원씩 팔았습니다. 그렇다면 손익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배 한 갑에 이십 개비 들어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한 가치씩 스무 개를 피운다면 천 원이 됩니다. 따라서 한 개비를 피우는 경우에, 피우는 경우에는요, 오백 원 손실이 발생되죠. 한 갑을 샀을 때요. 한 갑을 폈을 때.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이 오히려 하나씩 피게 된다면은 남들보다 두 배의 값을 치르다 보니까 오히려 가난한 사람들이 훨씬 더 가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실상이 바로 여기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원칙이 있죠. 비싸게 팔려면 잘게 나눠서 팔아야 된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과거에부터 지금까지 기획부동산도, 기획부동산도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싸게 커다랗게 그 통으로 사서 잘게 부숴서 엄청난 폭리를 취한 거 아니겠습니까? 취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낱개로 팔면 그래서 비싼 법이죠. 그래서 워런 버핏도요, 훌륭한 투자자죠. 어려서 코카콜라 한 묶음을 사서요, 낱개로 팔아서 큰 돈을 벌었습니다. 물론 큰 돈은 아니었겠지만 돈 버는 방법을 그때부터 알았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본론으로 넘어가서 쪽방촌의 월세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쪽방촌이라고 해서요, 대부분 그런 어떤 빌라 같은 경우를요, 이십 평 정도 되는 그 빌라 한 채를 스무 개로 나눈다든가 열다섯 개로 나눈다든가 이런 식으로 쪽방촌을 만들어서 월세를 받게 되는데요. 보통 자기가 거주하고 있는 쪽방촌은 영 점 구 평, 한 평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월세로 이십오만 원을 냅니다. 물론 메리트가 있죠. 보증금은 한 푼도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돈 없는 사람이 어떻습니까? 이십오만 원 싸다고 생각해서 월세로 쪽방촌에서 귀가하는 사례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런데요, 월세 이십오만 원은 보증금이 없으니까 굉장히 싸 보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돈은요, 호텔급으로 엄청나게 비싼 비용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강북의 전용면적 사십육 평형 아파트 보증금이요, 이억 원에 월세가 이백오십만 원 내외가 됩니다. 그리고 월세로 오 퍼센트 전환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무보증금에 월세는 삼백삼십삼만 원 정도 내면 적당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랬을 때 평당 지불해야 되는 돈은 칠억 칠만 이천 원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월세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방촌 월세는 영 점 구 평에 이십오만 원 냅니다. 평당 어떻습니까? 이십칠만 칠천 원이거든요. 강북 아파트는 어떻습니까? 사십육 평 삼백삼십삼만 원, 평당 칠만 이천 원에 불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쪽방촌이 놀랍게도 삼 점 팔사 배 훨씬 더 비쌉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혼자서는 사십육 평형 아파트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열두 명이 합심해서 삼백삼십삼만 원 아파트에 들어가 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증금 전액을 월세에 환산한다고 가정했을 때요. 물론 이렇게 될 가능성은 없겠지만 어쨌든 간에 수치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관리비도 나눠낸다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쪽방촌에 사는 것보다 사십육 평형에 여럿이서 정말로 정말로 인간답게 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특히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동영상 프리미엄 서비스, 동영상이 사백여 편 이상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 동영상을 통해서 멤버십 회원한테만 오픈되어 있는데 콘스탄트 김의 절세 노하우 비법을 배우셨고요. 최소 뭐 수억 원 아니면 수십억 원 그 이상의 절세를 할 수 있는 계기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멤버십 회원 가입하는 것은요, 월 회비를 조금 내지만 월 회비를 내는 것이 아니고요. 어떻습니까? 돈을 버는 시작이라고. 그것도 천 배, 만 배, 십만 배 그 이상을 벌 수도 있으니까 돈 버는 길이라고 생각하시고 멤버십 회원만 한번 가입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로 후회하지 않을 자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려갖고요. 결국 쪽방촌 월세 이십오만 원이 강북, 강북 아파트 사십육 평형에 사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한다는 현실태를 우리가 분석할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당장 쪽방촌 이십오만 원이다 보니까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다 보니까 가난한 사람들은 지속적으로 가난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월세 이십오만 원을 받는다고 하면서 어쩌면 돈 없는 사람들을 갈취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백 명이면 매월 이천오백만 원의 수입이 발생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쪽방촌을 운영하는 사람들이요, 가난한 사람들이 아니고 부자인 사람들이 재테크 수단으로 사용한다는, 활용한다는 그런 뉴스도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수익이 좋은데 돈을 밝히는 사람이라면 그쪽에 투자하지 않을까요? 한편 보험 가입도요, 중서민 또는 돈 없는 사람들이 가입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유사시에 먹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험금을 통해서 어떻습니까? 위험을 해지하기 위해서 보험을 가입하는 사례가 많이 있죠. 돈 많은 사람은 보험 가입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하러 돈을, 그 돈을 내면서까지 얼마 안 되는 보험금을 기대하겠습니까? 가지고 있는 현금 엄청나게 많습니다. 워런 버핏한테 물어보십시오. 보험 가입했냐고요. 보험 가입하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돈 많은 사람들은요, 확률이 낮은 게임에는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습니다. 보험금 받을 확률이 지나치게 낮거든요. 보험금이나 어떻습니까? 로또나 똑같이 사행성 게임입니다. 확률에 의존하거든요. 돈 많은 사람들은 그러한 확률에 목숨 걸고 투자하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투자하지 않겠죠. 그런데 이러한 어떻습니까? 보험가입을 통해서 중서민들의 돈 없는 사람들의 돈을 빼앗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확률이 낮은 게임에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인 많은 보험을 가입하게 된다면 당연히 중서민들은요, 보험금 탈 가능성도 낮지만은 거기에 엄청난 돈을 투여했기 때문에 부자 될 가능성이 전혀 없습니다. 투자를 해야 어느 정도 부자가 될 수 있는데 그럴 가능성이 없다는 것이죠. 불필요하고 비효율적인 보험 및 기타 상품들에 엄청나게 돈을 내다 보니까 투자 여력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더욱더 중서민들은요, 가난해질 수도, 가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보험금 타면 좀 나아지지 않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험금을 탄다면은 최악의 불행한 사태를 맞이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보험금 약간 더 받지만 어떻습니까? 한 가정이 무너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보험을 가입한다면 싸게 보험을 가입하고요. 절대로 보험금을 받는 일이 바-, 발생하면 안 되는 것이, 그것이 행운이죠. 보험금 받는 것은요, 자선이 되겠습니다. 가난한 사람들한테 꼭 필요한 보장은 오직 가장의 사망에 따른 유가족의 생활보장밖에 아니라고 봅니다. 그것도 종신보험이라고 하는 엄청나게 정기보험보다 열일곱 배 이상 비싼 상품을 가입하게 함으로써 정말로 중서민들이 훨씬 더 가난해서 빠져나오지 못하게 만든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다면요, 중서민들을 정말로 가난해서 벗어나게 하려면 일단은 유가족 생활보장을 위해서 정기보험 같은 경우로 어떻습니까? 종신보험 대비 십칠 배나 더 싸게 가입을 시키고 나머지는 보험이 아니라 투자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자산을 증식하는 데 도움을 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요, 보호, 그 장애보장 같은 경우에도요, 그 보험을 통해서 가입한다면 엄청난 보험료 부담이 되고 실질적으로 장애보장 보험금도 얼마 안 됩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을 가입하게 된다면요, 무료로 장애보장을 평생 해줍니다. 그것도 엄청난 금액의 장애연금을 지급하는데 물가상승률에 맞춰서 죽을 때까지 지급하니까 이렇게 지급하는 보험금이 있습니까? 보험이 있습니까? 만약에 장애보장을 그 정도로 해준다, 물가상승만큼 해준다, 그러면요, 한 달에 천만 원, 이천만 원 내도 안 됩니다. 그런 상품도 없겠지만요. 그러니까 무료로 그 국민연금을 통해서 장애보장 받고요. 그 다음에 노후보장도 당연히 받겠죠. 연금이니까. 그리고요, 사망보장으로 정기보험으로 그 종신보험 대비해서 십칠, 십칠 배 정도 더 싼 보험료를 지불하면서 열심히 가처분 소득을 극대화시켜서 투자한다면 얼마나 효과적이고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어떻습니까? 쓸데없는 보장과 비싼 보험료, 그리고 비효율적이고 불필요한 보험 상품을 가입시켜서 가난한 사람들을 계속 가난하게 만드는 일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로 중서민들은요, 생각 잘 하셔가지고, 제가 보험의 전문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연금의 전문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을 많이 팔아봤고 그것을 많이 접해서 전문가가 아닙니다. 보험 수리와 연금 수리를 할 줄 아는 사람들, 그리고요, 어떻습니까? 보험 상품이나 연금 상품을 분해 결합할 수 아는 사람들, 그 다음에 지속적인 연구를 하는 사람들, 그리고 소비자 편에서 연금이나 보험을 팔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정한 전문가 아니겠습니까? 전문가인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여러분들 쓸데없는 보험이나 연금보험이나 종신보험, 기타 각종 보장보험, 예금적금, 펀드, 기타 뭐 소득공제 상품이라든가 비과세 상품, 세금우대 상품 이런 것들 가입하게 된다면요, 여러분들 평생 가난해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품들을 가입한다면 여러분을 위한 상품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험 상품 중에서 가입한다면 정말로 여러분을 위한 상품이라고 믿으십니까? 아니면은 보험회사나 보험 판매인을 위한 상품이라고 믿으십니까? 여러분, 후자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가입한 모든 보험을 당장 해지하고요. 정기보험만 가입한 다음에, 물론 평가분석 제가 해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리모델링을 통해서 새로운 계약을 창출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 점 믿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기보험만 가입하고 가처분 소득을 극대화시켜서 지속적으로 평생 투자를 해야만, 물론 국민연금 가입해서 확실한 노후 준비를 해놓고 나서요. 투자를 해야만 은퇴자산 물론, 은퇴자산 확보는 물론이고요. 자산관리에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투자는 위험하니까 저축과 보험을 가입하라고 한다는 것은요, 마치 무엇과 같냐면요, 영화 트루먼 쇼에서요, 거대한 스튜디오 밖을 그 트루먼이 떠나지 못하도록요, 어려서부터 바다에 대한 공포심을 잠재의식에 심어줬습니다. 아버지가 물에 빠져 죽게 만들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원하는 대로 희생양을 만드는 속셈과 다를 바 없다. 그러니까 프로듀서가 그, 그 트루먼을요, 그 스튜디오 밖을 못 나가게 만들면서 자기 마음대로 조종하는 것처럼요, 투자는 위험하니까 어떻습니까? 안전한 그 연금보험이나 저축보험, 보장보험을 가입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요, 그거 절대로 안전한 거 아닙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가장 위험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재산을 잃게 되는 일을 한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물가상승률을 맞춰서 볼 때 연금보험이나 저축보험 가입한다면요, 재산이 점점 점점 잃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재산을 잃게 되는 그런 상품에 투자를 한다? 그것은 최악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트루먼쇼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미리 인사하죠. Good afternoon, good evening, good night. Good morning은 어디 갔습니까? 그러니까요, 당신하고 더 이상 볼 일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한 번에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보험, 불필요한 보험 상품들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그것이 나의 자산관리를 망치게 만드는 장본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보험회사와 금융기관 그리고 보험 판매인과 금융 판매인을 위해서 살지 마시고요. 오직 자신만을 위해서, 자, 자신의 사랑하는 아내와 가족들만을 위해서 꼭 사시고요. 그 다음에 현명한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산가라면 언제나 엄청난 고민이 많은데 이거 한 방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콘스탄트 김의 엔지피 플랜을 통해서 가능하죠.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녀 삼 대에 걸쳐서 백 년 동안의 투자우산하고 세금우산을 확실하게 펼쳐 제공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백 년 동안에 그 어떤 그 극악무도한 정권이 들어서서 가렴주구를 횡행하더라도 여러분들 세금에서 안전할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 기한 동안에 백 년 동안에 얼마나 많은 세금을 줄이겠습니까? 상속세, 증여세, 종부세, 양도세, 종소세, 건강보험료까지도요. 수백억, 수천억 그 이상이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여러분들요 어떻습니까? 콘스탄트김의 엔지피 플랜 세미나에 한번 참석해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육일 금요일 오후 두 시, 구월 칠일 토요일 오후 두 시 각각 두 번 합니다. 강남역 공간이지에서 하고요. 신청 방법은 저한테 삼만 원 입금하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남역 공간이즈, 강남역 오 번 출구에서 나오셔가지고 이, 삼 분만 걸으면 되겠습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요, 그 쪽방촌 제가 얘기를 했는데요. 쪽방촌이 비싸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서민들한테 보험이 비싸다는 겁니다. 불필요합니다. 그런 것들 가입해서 평생 부자 될 수 있는 기회를 영영 놓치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